네. 인어공주의 무슬라. 지난 날은 내가 몹시 무서웠지. 모두 나를 마녀라고 불렀지. 이젠 그때와는 달라. 모든 건 묻혔지. 아주 많은 걸 바꿔버렸지. 그래, 나는 다행히도 마술을 좀 하지. 그건 내가 갖고 있는 재주지. 외롭고 가련한 아주 비참한 이를 보살펴주지. 음, 딱하지. 불쌍한 영혼을 도와주지. 얘는 날씬하고 싶고 쟤는 상사병에 걸려. 내가 도우면 물론이지. 어, 저 불쌍한 영혼 가엾구나. 나의 마술봉에 매달려 무슬라 도와줘. 내가 그렇다 해야지. 가끔 얌체들도 있지. 내가 도와줘도 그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혼낼 수밖에. 사실 난 짜증이 나지만 잘 도와줘. 정말 불쌍한 영혼을. 네, 됐습니다. 네.